와, 진짜 얘는 왜 내는 건지 진짜. X분의 4죠? 이때 뭐래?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가 있대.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가 이건 정사각형이죠. 정사각형이 되는 점이 여기 있는데 여기서 왜 그었대? 얘가 a, a분의 4래. 오케이. 이때 수선 찍고 넓이 합의 최소값을 물어봤어요. 맞니?
네.
가봅시다. 구해줍시다. 예. 예. 직선의 방정식. 점 두 개 찍혀 있죠?
네.
구할 수 있습니다. 기울기 얼마야?
A분의 2a분의 1.
어떻게 그렇게 나와? 여기서 얘 빼서 a 플러스 2분의 여기서 여기 빼서 a분의 4 플러스 2가 기울기입니다.
아, A 네.
그리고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를 지나야 되죠. 맞아?
네.
넓이를 알려면 결국 누가 필요해? 얘가 필요해. 그죠? 이 길이와 이 길이를 뭐 알아야 넓이를 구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야. 맞니? 따라서 x 절편 구해주셔야죠. Y에다 0을 집어넣어 주셔야 됩니다. A 플러스 2분의 a분의 4 플러스 2 x 플러스 2 마이너스 2. 맞아. 2 넘기고 a 플러스 2 곱할게요. 2의 a 플러스 2는 a분의 4 플러스 2 x 플러스 2 나눌게요. 따라서 x 플러스 2는 a분의 4 플러스 2분의 2a 플러스 4.
어이구.
분모분자에 a 곱해주시면 4a 플러스 아이고 4 플러스 2a분의 2a 플러스 4의 a. 어우, 약분이 되네요. 그죠? 얼마? A입니다. 그죠? 따라서 x가 얼마?
A 마이너스
a 마이너스 2입니다. 얘가 a 마이너스 2,0이에요. 오케이?
네.
다음. 그러면 요것도 찾아야겠지? 그죠? y절편입니다. Y절편. X에다 0 집어넣으면 y는 A 플러스 2분의 2 곱해야 되지. A분의 8 플러스 4 마이너스 2. 분모 분자 A 곱하면 A 플러스 2의 A 분의 8 플러스 4A 플러스 2. 제가 y절편입니다.
나눠지지 않을까요?
나눠지죠? 나누면 a 플러스 2, a 플러스 2 4 남죠?
A분의
A분의 4 플러스
근데 마이너스 2 아니에요?
왜 플러스 됐어? 따라서 얘 좌표는 0, a분의 4 마이너스입니다. 이 좌표를 일일이 열심히 다 구해주셔야 합니다. 오케이?
네.
자, 그럼 넓이 써봅시다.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길이만 쓰면 되겠지? 이 길이 얼마?
거기 A.
A에서 A-2까지 2.
아, 2.
이 길이 얼마?
A 마이너스 2.
A-2. 이 길이 얼마?
A분의 4.
A분의 4. 이 길이 얼마?
마이너스, 아, 2 마이너스 A분의.
2 마이너스 a분의 4. 주의해야 되죠?
네.
그죠? 얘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아야 됩니다. 따라서 넓이는 2분의 1에 2 마이너스 a분의 4 a-2 더하기 오른쪽 넓이 2분의 1이랑 2 해서 날릴게요. a분의 4만 남죠.
네.
전개하시면 2분의 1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 a분의 8 2에 따라서 요거 a분의 4 a 마이너스 4 플러스 a분의 8 4. 따라서 더해주시면 a 더하기 a분의 8 마이너스 4. 아, 얘 최소값 구하래. 무슨 문제야?
산술기하
아, 산술기하 문제입니다.
1번.
따라서 얘는 2배 루트 곱한 거 4루트 2 마이너스 4.
와우.